지금 헌법재판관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직위원처럼 어떻게든지 틈을 찾아내가지고 이거를 기각시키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 입장에서 어떻게 결정문을 쓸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더 쉽고 재밌어요, 이게.
음. 음. 아.
첫 번째, 계엄령 헌법상에 규정된 계엄 선포의 요건을 다 갖췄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.
네. 음. 네. 그래. 그럼 말 못하잖아.
일항을 무너뜨리려면.
그렇죠.
그러려면 이거는 국가 비상사태에 해당한다 라고 일단 해야 돼.
어.
전지사변 아니니까.
어.
그러니까 국가 비상사태에 왜 해당하냐면 예산안을 통과시켜주지 않고 계속 탄핵을 했기 때문에 국민한테 경고해야만 하는 국가 비상사태였다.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
음. 음.
근데 국민한테 경고해서 계엄을 해야 된다는 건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이거는 그거를 쓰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기는 일이야.
그래요. 이거는 아, 불가능하죠. 그거.
세 번째, 국회를 점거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. 국회를 봉쇄한 적이 없다. 국회의 의사결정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단전을 한 것이다. 이렇게 써야 돼.
어.
<laughs> 이게 되겠냐고요.
와, 이거 쉽지 않은데.
불가능하죠. 그다음에 선관위를 점령하려고 하지 않았다. 또 지시를 했다고 하더라도 선관위를 점거하려고 한 적이 없다라고 해야 되는데 선관위 가서 제일 많이 했어.
어.
일찍 가기도 했고 휴대폰도 뺐고, 예, 서버 다 촬영하고 이런 게 다 나와버렸잖아요.
어. 휴대폰 뺏었어. 어. 네.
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헛것을 본 것이다. CCTV가 조작됐다. 이렇게 써야 돼.
아,
<laughs> 결정문을 쓰려면.
아, 그거는 직위원도 못해.
그다음에